자, 보성고 2020학년도 고2 1학기 중간고사 수학 원문제입니다. 자, 주관식 3번 문제인데 이거 굉장히 간단하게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요 그래프 있죠. 자, 코사인 제곱은 1 빼기 사인 제곱이죠. 플러스 3 사인, 자, 마이너스 a가 0보다 작거나 같다는데, 이거 그림을 자세히 그리려고 하지 말고, 자, 그릴 수 있는 것만 그려. 얘만 여기다가 남겨놓고요. 나머지 떨거지들은 오른쪽으로 넘겨버립시다. 됐죠. 이 상태에서 출발을 할 거야. 어떻게 할 거냐면 얘만 그림 그려봐봐. 자, 마이너스 s로 묶으면은 s 빼기 3이죠. 아, 이거 사인 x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은 a 빼기 1이잖아요. 자, 그러면 자, 과감하게 그리세요. 0이랑 3을 찍고 위로 볼록한 놈이지. 왼쪽 그림이 이렇잖아. 근데 중요한 거는 sin x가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? 여기가 1.5 정도 될 테니까 1은 한 이쯤 있겠죠. 그죠? 그리고 마이너스 1은 한 이쯤 있을 겁니다. 그럼 그림은 이렇게만 그려지는 거잖아. 그죠? 요 핑크색 그림만 왼쪽 좌변의 그림이 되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우변에 y는 a 빼기 1의 그림을 그려주면 되잖아. 그치? Y는 a 빼기 1의 그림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그림을 그릴 건데 중요한 건 우측에 있는 그림이 크거나 같다 그랬지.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우측에 있는 그림이 얘보다 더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. 그죠? 아, 즉 a 빼기 1이 이 제일 높은 점 있지. 제일 높은 점은 몇이야? 여기다 1 넣었을 때겠죠. Sin x가 1일 때. 그죠? 그럼 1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 된단 말이야. 즉 제일 높은 값은 2가 되겠네요. 2보다 얘가 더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거든. 그쵸? 자, 그럼 a 값은, 자, 이거 넘어가시면 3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바로 나오겠죠.